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팔분의 육 박자 조금 어려운 리듬일 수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팔분의 육 박자는 팔분음표가 여섯 개 들어서 쿵짝짝 쿵짝짝 이런 리듬으로 하는 건데요. 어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주하시면 됩니다. 딴딴 딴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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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분음표를 여섯 개 들은 팔분의 육 박자 딴딴딴 딴딴딴 딴딴 이런 리듬으로 하시면 되는 건데, 이건 뭔가 그렇게 하면 어, 그렇죠. 첫 번째 쉬운 버전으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. 두 번째 버전은 어, 조금 이건 너무 딱딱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 조금 딱딱하니까 이렇게 딱딱하지 않은 어, 방법으로 반주를 하고, 세 번째는 멜로디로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마지막은 음, 여러분이 연습이 완성이 되면 조금 이렇게 물 흐르듯이 그런 반주를 하는 것을 네 번째 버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약간 어려운 리듬이에요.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리듬으로 할 수 없는 빠른 곡, 느린 곡 이런 걸 할 수 없는 몇 가지를 알려드리는 건데 연습하시면 됩니다. 대부분 반주자들이 요런, 이런 패턴으로 반주를 하세요. 첫 번째는 세뒷단 음표처럼 그렇게 리듬 반주를 할게요. 전주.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. 저 어둠의 권세는 의미 없네. 주 보혈의 도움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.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그 피로 나 제사했네. 하나님이 그는 날 거룩히 하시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네. 제가 지금까지 제 반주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코드 변화가 뭐 C 코드는 이렇게 올라가는 코드 안에, 코드 안에서 코드를 치는 방법이 다양하다는 걸 배우셨을 거예요. 이건 A 코드이기 때문에 뭐 A 코드, D 코드 이렇게 뭐 이렇게 치셔도 되지만 이렇게 치셔도 상관이 없는 거죠. 코드 안에서 A 이런 코드에서 코드 안에서 어떤 손가락으로 어떤 변형으로 코드를 치는 건 상관이 없게, 상관이 없고요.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. 제일 편하게 치는 게, 어, 편, 첫, 그러니까 편하게 치는 코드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. 그러면 반주가 훨씬 쉬워지는 거죠. 이렇게, 뭐, 이렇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렇게 할 걸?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. 이렇게 이렇게 갈 걸? 이렇게 쉽게 코드를 체인지, 코드를 바꿀 수 있게 되니까 훨씬 더 반주가 쉬워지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했고요. 두 번째는 반, 멜로디를 넣어서 해보도록 할, 하겠습니다.
네, 멜로디를 치시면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멜로디에다 코드를 얹어주시면, 코드를 같이, 같이 치시면 이게 오른손은 멜로디와 코드를 같이 치시게 되고 왼손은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세 번째는 어, 멜로디와 뭐 이런 거 다 프리하게 코드 반주 안에서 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주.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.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그 피로 날 제사했네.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하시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. 저 어둠의 권세는 의미 없네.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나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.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그 피로 내 죄 사했네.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셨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. 난 주 보혈 아래 있네. 네, 오늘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가 조금 어려운, 조금 어려워요. 처음에 딱 했을 때는, 처음에 쳤을 때는, 어, 이게 뭐지? 막 이렇게 하면서 어려울 수 있는 찬양 리듬인데, 어, 익숙해지시면 편하게 치실 수 있는, 어, 패턴입니다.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요. 예, 빈들의 마른 풀같이. 빈들의 마른 풀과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. 이런 팔분의 육 박자는 이런 느낌으로 치시는 건데, 음, 일단 연습을 하시면서 느낌, 음, 이런, 이런 리듬을, 이런 리듬이 익숙해지시면 여러분들 다 치실 수 있게 됩니다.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 오늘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